안녕하세요. 김알파카입니다. 오늘은 복주머니 가방 위에 미모사를 가득 수놓을 거예요. 순면 재질이라 수놓기 전에는 물에 한번 담갔다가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도안을 옮길 때는 화면과 같이 수용성 심지를 사용할 거예요. 수용성 심지를 사용하는 방법은 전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미모사 도안을 준비하시고 그 위에 수용성 심지를 올려놓고 임시로 고정해줍니다. 투명 테이프를 사용해 움직이지 않도록 사방을 붙여주세요. 연필이나 열펜을 사용해 도안을 따라 그려주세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사무용 볼펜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볼펜을 쓰면 물에 담갔을 때 잉크가 번져서 잘 지워지지 않아요. 그리고 완성할 때까지 물기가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 됐으면 가방 위에 심지를 올려놓고 시침질로 붙여줄 거예요. 나중에 크게 후회하지 않도록 중심을 잘 맞춰주세요. 자, 이제 바느질로 꿰맬 거예요. 자수가 들어갈 앞쪽 천만 떠서 시침질을 합니다. 화면에서 바늘땀이 보이시죠? 각 도안 둘레를 바느질해서 고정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손잡이도 가방 몸체에 꿰매시면 수놓을 때 편해요. 이제 자수를 시작할 건데 바늘에 581번 세 가닥을 뽑아서 끼워주세요. 실의 한쪽만 매듭을 짓고 길게 둡니다. 줄기 먼저 수놓을 건데 스템 스티치 기법을 사용합니다. 줄기의 왼쪽 끝에서 바늘을 꺼내주세요. 이제 오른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선을 따라 오른쪽으로 조금 가서 바늘을 넣으세요. 완전히 당기지 말고 실을 아래로 느슨하게 둔 상태에서 처음 나왔던 곳으로 다시 바늘을 뺍니다. 그리고 실을 완전히 잡아당기세요. 다시 오른쪽으로 조금 더 가서 바늘을 넣고 뒤에 있는 바늘구멍으로 나오세요. 실을 끝까지 당겨서 조여줍니다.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한 땀 지나 바늘을 넣고 뒤에 있는 바늘구멍으로 나옵니다.
실은 매번 끝까지 바짝 당겨주세요. 또 오른쪽으로 한 땀 가서 바늘을 넣고 실은 아래로 둔 상태에서 뒤에 있는 바늘구멍으로 나옵니다. 동작을 거듭 반복하면 서로 반땀씩 겹쳐진 밧줄 모양의 스티치가 됩니다. 이 기법을 stem stitch라고 해요. 아주 빈번하게 사용하는 기법이고 제 채널에서도 아주 많이 다뤘습니다. Stem stitch를 예쁘게 하는 요령이라면 직선을 수놓을 땐 바늘땀을 일정하게 하는 것이 좋고 많이 굽어있는 곡선은 바늘땀을 좁게 합니다. 그리고 각 동작마다 실을 바짝 당겨주세요. 이번 미모사 수놓기에는 총 3가지 자수기법을 사용해요. 전부 기초적이고 쉬운 것들 뿐이지만 수놓아야 할 면적이 넓기 때문에 완성까지 시간이 꽤 걸립니다. 게다가 기성품 가방에 수놓기 때문에 조금 동작이 불편할 거예요. 그래도 가방을 만드는 것보다는 쉬우니까요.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시간 날 때마다 작업해주세요. 잎은 lazy daisy stitch입니다. 잎의 하단에서 바늘을 꺼내세요. 나왔던 자리로 다시 들어가며 천 앞에 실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바늘을 잎 위쪽에서 꺼내세요. 아까 만든 실고리에 안에서 밖으로 나옵니다. 실을 끝까지 당겨주고 실고리 너머로 바늘을 찔러 넣어주세요. 이것이 lazy daisy stitch고 동작을 반복합니다. 나왔던 자리로 다시 넣고 고리를 남기고 위로 나오면서 고리를 통과하세요. 끝까지 실을 당기고 고리 너머로 바늘을 꽂습니다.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계속해서 작은 잎을 도안을 따라 쭉 수놓아 주세요. 미모사 꽃은 두꺼운 울사를 사용하겠습니다. 7726, 7785번이에요. 바늘은 일반 자수 바늘이 아니라 셔닐 바늘이 필요해요. 실이 아주 두껍기 때문에 존 제임스 셔닐 바늘 18호를 준비했어요. 울사는 닳기 쉬워서 30에서 40cm 정도만 잘라서 사용합니다.
잘하면 도구를 이용하지 않고도 바늘에 끼울 수 있는데요. 안 될 때는 또 방법이 있어요. 투명 테이프를 조금 잘라서 실 끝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가위로 끝을 날카롭게 잘라줍니다. 그러면 바늘귀를 쉽게 통과할 수 있어요. 실의 한쪽 끝만 매듭을 지어주세요. 같은 자리를 두 번 묶습니다. 주의할 점은 면사와 다르게 실꼬리를 약간 길게 남겨주세요. 운이 없으면 간혹 매듭이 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바늘은 준비가 다 되었고요. French knot stitch를 하겠습니다. 천 앞으로 바늘을 꺼내세요. 바늘대에 실을 두 번 감아주세요. 왼손으로 실을 잘 잡은 상태에서 나왔던 자리 살짝 옆으로 바늘을 찔러 넣고 왼손으로 실을 적당히 조인 상태에서 뒤로 손을 가져가 바늘을 뽑아줍니다. 천천히 당겨주면 매듭이 생겨요. 다시 해볼까요? 바늘을 천 앞으로 꺼내고 바늘대에 실을 두 번 감은 다음 조금 떨어진 곳에 바늘을 찌르고 왼손으로는 실을 조여주세요. 너무 세게 조이지는 마시고요. 오른손으로 뒤에서 실을 당겨주면 끝입니다. 바늘에 실을 너무 단단히 힘줘서 감으면 안 되고요. 그럴 경우 바늘이 잘 안 빠질 수 있어요. 또 매듭이 너무 작고 단단하게 만들어져요. 두 가지 색상은 골고루 자유롭게 섞어서 배치하시면 됩니다. 자수를 완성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제 시침질했던 실은 모두 제거해주세요. 수용성 심지도 바짝 잘라냅니다. 자수실이 잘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다 잘라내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헤어드라이기로 열을 가해 펜 자국을 지워주세요.
이제 샤워기 물로 수용성 심지를 녹여 없앱니다. 천연 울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물은 반드시 미지근해야 하고요. 뜨거운 물을 뿌리면 울사가 많이 수축해버려요. 완전히 녹아서 없어질 때까지 샤워를 시켜주세요. 건조까지 마치면 자수 완성입니다. 그런데 수놓은 뒷면이 거슬려서 안감을 만들 생각이에요. 이대로 사용해도 되지만 물건이 실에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감으로 마무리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감으로 사용할 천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가방 사이즈를 자로 잽니다. 대략 가로 27.5, 세로 25.5cm. 바닥 부분은 한쪽이 3.5cm입니다. 가방마다 오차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자로 측정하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그려주세요. 시접은 각각 1cm를 둡니다. 처음에는 양 옆면을 재봉해주세요. 이렇게 양 옆면을 바느질해서 붙였습니다. 재봉한 시접은 양쪽으로 펴주고 바닥을 꿰맬 거예요. 옆면과 바닥의 시접이 서로 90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 부분을 일자로 꿰매주세요. 안감이 재봉된 상태인데요. 옆면 시접은 양쪽으로 갈라서 꾹꾹 눌러주세요. 입구 부분 시접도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제 가방 안쪽에 끼우고 붙여주겠습니다. 줄 바로 아래에 맞춰 공그르기로 꿰맬 거예요. 공그르기는 겉에서 바늘땀이 보이지 않게 꿰매는 거예요. 자, 이제 가방을 다 완성했습니다. 안쪽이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죠? 바닥 쪽 안감도 제대로 만들어졌어요.
지갑이나 핸드폰 같은 소지품을 담고 양쪽으로 줄을 당겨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미모사 가방을 완성했어요. 고생 많이 하셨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